얼마 전에 미국에서 한국인 삼백여 명 체포됐다가 풀려난 거 알아?
봤지. 안전하게 돌아와서 다행이야.
이스타라고 단기 관광, 출장 용도로 무비자로 출국할 수 있는 게 있거든?
그게 뭔데 심다가?
최근 들어 이스타로 미국 가려다가 거부되는 사례가 늘고 있어.
이스타? 나는 아이엔티제이야.
요즘 한미 비자 관련해서 여러 얘기가 많은데 내가 알기 쉽게 설명해 줄게.
아니 근데 무슨 일이길래 쇠사슬로 사람을 칭칭 감는 거야?
비자 때문이야. 요즘 미국 비자 발급받는 게 하늘의 별 따기래.
하거봉 나 미국으로 어학연수 가려고 했는데 나도 잡히는 거 아냐?
무조건 잡는 건 아니야. 원래 미국에서 돈 벌려면 취업 비자가 필요하거든. 근데 이 과정이 엄청 까다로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그냥 빨리 나오는 걸로 들어갔구나.
어 맞아. 비원, 이스타 같이 단기 비자로 들어가서 일하는 게 하나의 관행처럼 자리 잡았던 거지. 이게 법적으로는 불법이긴 해.
그러면 잡는 게 맞잖아.
그렇긴 한데 보통 비자 기간이 끝나고도 계속 남아있는 사람들을 집중 단속했었거든. 이번처럼 기간이 충분한데 단속한 건 의외긴 해.
듣고 보니 이상하네. 왜 그런 거야 심다가?
미국에서 밝히진 않았지만 추측해볼 순 있지. 트럼프 공약 중에 생각나는 거 있어?
음, 멕시코에 장벽 세운다는 거랑 불법 이민자 쫓아낸다고 한 거?
맞아. 트럼프가 일 년에 백만 명씩 추방하겠다고 했었거든. 아마 그런 측면에서 한 게 아닐까 추측하고 있어.
그러면 이스타 취소되는 것도 비슷한 건가?
그런 셈이지. 아까 말한 대로 이스타는 단기 관광 출장 용도란 말이지. 취업 비자가 아니라서 돈 받는 일이나 장기간 머물러서 일할 수 없어. 근데 이스타로 장기 출장 다녀온 사람들은 사실상 일하고 왔다고 간주하며 일방적으로 거부하는 중이야.
그러면 디즈니랜드 놀러가려다 거부될 수도 있는 거네.
맞아. 미국 놀러 갔다가 공항에서 바로 입국 거부 당할 수도 있는 거야.
그래도 그렇지 다른 나라도 아니고 우리나라한테 너무하네. 한미 정상회담 때는 훈훈했잖아.
정부도 즉각 대처했어. 이재명 대통령도 총력 대응하라고 지시했지. 다행히 십일 일 목요일 새벽 한 시에 전세기를 타고 삼백십육 명의 노동자들 모두 한국으로 무사 귀환했어.
하고봉 그래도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다. 미국에서는 뭐래? 그냥 조용히 있어?
트럼프는 당당해 자긴 잘못한 게 없대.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어. 미 국토안보부도 조지아 주민들을 위해 일자리를 보호하고 공정 경쟁을 위한 것일 뿐이라고 말했어. 그래놓고 지금은 또 다시 남고 싶으면 남아도 된다고 얘기하는 중이야.
진짜 킹받네.
이제 와서 말 바꾸면 뭐하냐고. 특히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이번에 급습한 조지아주 말고 다른 곳에서도 공장을 짓고 있었거든. 지금 사실상 전면 중단이야. 이스타 비자 가진 사람은 귀국했고 비원, 비투 가진 사람들은 최소한의 업무만 진행 중이래.
아유 다들 진짜 고생 많았다. 그래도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야.
별일 없이 합의하긴 했는데 우리나라 기업도 이미 피해를 많이 받고 최근에 이스타 일방적 취소가 늘고 있는 거 보니 앞으로 일반 국민들도 놀러갈 때 많이 불편해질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해?
정석대로 해야지. 딴지 걸지 못하게 취업 비자를 받거나 여행이 목표라면 안전하게 관광 비자인 비투 비자를 받는 게 좋아 보여.
후 미국 성님들 좋게 좋게 좀 합시다. 예.
너희는 어때? 비자로 고통받은 경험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